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은 함민복 산문집 눈물은 왜 짠가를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어, 육십 페이지에 이분이 노동일을 하실 때 얘기가 나와요. 근데 소젖 짜는 기계를, 그 젖 착육이라고 하죠. 그 기계를 만드는 공장에서 일을 하실 때 일인가 봐요. 근데 전화가, 출판사에서 가끔 전화 오는데, 어, 이렇게 공장장이 물어봤대요. 민복아, 왜 너한테 전화한 사람들은 너한테 선생님이라고 하니? 저번에 전화 건 여자도 너한테 선생님이라고 그랬고 나이가 꽤 많이 든 아저씨도 너한테 선생님이라고 하네. 왜 그러지? 그러면서 그 공장장이 이제 물어본 거예요. 이 시인에게. 그래서 숨길 것도 없고 해서 사실 글을 쓰는데 출판사에서 전화가 오면 선생님하고 사람을 찾아요 라고 말을 했다고 그렇게 이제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무슨 글을 써? 그래서 아, 저 시 써요. 그럼 시인이냐? 아, 네, 뭐 그냥 뭐 너 숨기는 것도 많은 놈이다. 아니요, 뭐 자랑도 아니고 해서요. 참 하나 있긴 있어요. 이제 자랑할 게 있나 봐요. 뭐? 사실 나 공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밀링 선반 같은 기계를 조금 다룰 줄 알아요. 두 분 앞에서 자랑을 한다, 자랑을 하면 라스베가스에서 짤짤이 잘한다고 <laughs> 자랑하는 격이고 해서 말씀을 안 드림. 점점점 점점점. 어쨌든 그렇게, 어, 공장이 딸린 방에서 한 달 동안 지내면서 이제 돈을 받고 일을 그만하셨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내 있어요. 고단에서 내가 내 코 고는 소리에 놀라 잠에서 깨어나기를 몇 번. 너무 고단해서 코가 이렇게 하니까 그 콧소리 너무 놀라갖고 깨시는 거예요. 그 한 달 동안 그냥 그런 기억들 몇 개, 너무너무 고단하고 <laughs> 힘든 육체 노동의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이제 한 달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막상 그들과 헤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니 한 달 동안 기계 소음 속에서 동거동락하며 든 정에 마음이 서운했다. 각자 월급을 받고 나서 점심이나 같이 하자며 우리는 식당으로 향했다. 천천히 밥을 먹었다. 그들도 천천히 밥을 먹었다. 나는 맥주 한 잔 먹은 것을 핑계 삼아 화장실에 간다고 하고 시장에 가서 속옷 두어 벌을 샀다. 헤어지기 섭섭하다면서 그 시장에서 산 메리아스를 건네자 공공장은 미리 준비한 선물을 내게 건넸다. 이 기사하고 같이 만년필하고 연필을 샀어. 좋은 시 많이 써. 한 달 동안 되게 정이 많이 들었나 봐요. 나는 공장장과 이 기사와 공장 건물을 뒤돌아보며 무거운 발길을 올려, 옮겼다. 여기에 그리고 진짜 제가 이 글을 읽게 만든 엄청난 내용이 나와요. 잘 들으세요. 특히 시인이나 글을 쓰는 어떤 창작 활동을 하시는 분들께 정말 이 글은 놀라운 영감을 줄 거예요. 들어보세요. 좋은 시는 당신들이 내 가슴에 이미 다 써놓았잖아요. 시인이야 종이에 시를 써 시집을 엮지만 당신들은 시인의 가슴에 시를 쓰니 진정 시인은 당신들이 아닌가요?
당신들이 만, 만든 착유기가 깨끗한 소젖을 짜 세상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 거예요. 이게 좋은 시에 대한 영감을 거기에서 공장에서 공장 사람들하고 있으면서 이 가슴에 다 적혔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내가 쓴 게 아니고 그, 그 공장장과 그 다음에 이 기사와 같이 함께 했, 했던 사람들이 여기다가 다 내 가슴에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그냥 종이에다가 써서 엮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라 이 시는 내가 쓴 게 아니고 당신들이 쓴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당신들이 만들어낸 그 착유기들이 깨끗하게 소젖을 잘 짜내서 세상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걸 보고 아, 너무너무 아, 이래서 시인이시구나. 이래서 이런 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고 그것을 아름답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좋은 시는 당신들이 내 가슴에 이미 다 써놓았어요. 시인이야 종이에 시를 써서 시집을 엮지만 당신들은 시인의 가슴에 시를 쓰니 진정 시인은 당신들이 아닌가요? 당신들이 만든 착유기가 깨끗한 소젖을 짜 세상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 거예요. 좋은 내용들은 여러분이 또 제 가슴에 이렇게 막 적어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웃고 말하고 좋은 책에서 좋은 내용을 나누고 싶은 그런 모든, 어, 또 에너지가 여러분한테서 나와서 저도 똑같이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정, 어, 아름다움을 아는 것, 그 다음에 기쁨을 알고 행복을 알고 감사함을 아는 것은 바로 네, 당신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해주는 그 작은 에너지들이 모여서 오늘 또 제가 방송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어, 유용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요. 뽀뽀 일곱 번 해줄까요? 럭키 세븐. 오늘도 좋은 하루 돼요. 안녕.